도리랑
순이랑.
오늘은 하이힐 점프맵.
어? 하이힐 점프맵?
순이야, 오늘은 엄청 엄청 높은 구두를 신고 점프맵을 해볼 거야.
우와, 방금 구두 신은 친구 봤어.
어? 방금 봤어?
응.
<laughs> 우와, 우리 걷는 거 봐봐.
우와. 어? 순이 여조숙녀처럼 걷는데?
우리는 모델이라서 이렇게 예쁘게 걷는 거야.
엄청 예쁘게 걷는다, 그치?
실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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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룩.
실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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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룩.
<laughs> 그러면 우리 모델이 되어볼까?
응, 그러자.
일단 여기서 화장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.
오!
와! <laughs>
오, 무섭게 생겼잖아.
모델들은 원래 화장을 이렇게 진하게 해야 돼.
오, 그럼 순이는 어떻게 꾸며보지?
내가 하나 골라볼게.
응?
나는 이거. 화장. 쭈쭈쭈쭈쭈쭈쭈쭈 쇼. 와, 이게 뭐야!
와!
<laughs>
<laughs> 도리 이상하게 생겼다.
순이야, 나 외계인처럼 생겼는데?
도리 진짜 못생겼어.
<laughs> 순이도 한번 해봐.
<laughs> 순이도 해볼까?
응.
그럼 순이는
여기서 고른 다음에 여기에 얼굴 갖다 대면 돼.
알겠어. 그럼 순이는 이거 해야겠다.
고고!
뚜뚜뚜뚜, 순이 얼굴 변해라.
<laughs>
짜자잔!
어떻게 됐어? 순이 보자. 오! 순이 나랑 똑같은 거 했네?
도리랑 달라. 순이는 입술이 조금 더 분홍색이라고.
<laughs> 순이보다 눈이 100배는 커진 것 같아.
오, 그런가? 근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이거 왜 이렇게 못되게 생겼어?
<laughs> 오, 지금 머리에서 내려오세요. <laughs> 순이야, 우리 그러면 이제 옷을 입으러 가보자.
<laughs> 응?
이쪽으로, 이쪽으로.
실룩실룩.
우와!
우와!
여기 옷이 엄청 많네?
저기 친구들은 다리가 엄청 길어.
순이야, 저게 내가 말했던 구두야.
구두를 신고 저렇게 커진단 말이야?
<laughs> 저게 다 구두라고.
우와.
순이도 한번 옷 골라보세요.
응?
나는 뭐하지? 쇼. 오, 오, 오!
이게 뭐야, 내 눈!
<laughs> 나는 예쁜 모델이니까 이렇게 입고 해야지.
<laughs> 그럼 수인이 이쪽에서 골라볼까?
응? 여기 반짝이는 구두들도 있는데?
우와.
나 구두 한번 신어볼게.
응?
우와! 이거 엄청 예쁘잖아.
도리야, 순이도 옷 갈아입었어.
오! 순이도 예쁘게 갈아입었네.
순이 여전사 같다, 그치?
<laughs> 순이도 멋있다.
도리야, 나도 그 구두 탐나.
어? 여기서 구두 골라봐.
구두?
응.
어? 이거 나도 반짝이 하고 싶어.
어, 반짝이 입을래?
이거, 와!
우와!
엄청 멋있다!
<laughs> 나는 조금만 더 긴 거 해볼까?
응.
이걸로 가면, 어? 이거 나중에 바꿀 수 있나봐.
오, 그런가 보네.
고른 상태는 안 바뀌네.
그럼 우리 한번 가보자.
응, 출발합니다.
실룩실룩실룩.
도리 모델이 갑니다. 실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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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룩.
실룩실룩.
우와, 여기 친구들 진짜 많다.
우와, 여기 파티하는 곳인가 봐.
<laughs> 순이야, 여기 여기.
도리야, 저기 친구 봐봐, 다리.
<laughs> 여기로 오세요.
응?
이제부터 점프맵이야.
우와, 무서워.
조심해야 돼.
어?
우리 포즈 한번 잡아볼까?
그럴까?
잘 봐, 모델 포즈.
응?
여기 2번 누르고 쇼. 짠짜라짠.
쪼조로조.
1번 포즈는 예쁘지?
<laughs> 어?
<laughs> 수니야 가보자.
<laughs> 엄청 예쁘다.
영차 영차.
오, 친구 다리가 나를 방해한다. <laughs>
여기서 떨어지면 다칠 것 같은데?
그러게.
<laughs> 구두가 너무 높잖아.
이거 너무 높잖아.
조심 조심. 있자.
실룩실룩 가자.
여기 분홍색에 대면 피가 까지니까 조심해야 해.
오, 그러네.
영차 영차 영차. 오, 기다려 친구.
기다려 친구. <laughs> 친구 떨어졌어.
<laughs> 와, 떨어졌어. <laughs> 순이는 아직 안 떨어졌지?
응.
수니 모델 여기로 오세요.
순이 실룩실룩.
가보자. 영차 영차. 오, 안돼 순이야.
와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<laughs> 내가 조금만 더 가볼게.
우와, 도리야 다시 살아나니까 옷이 다 벗겨졌어.
다른 옷으로 바뀌었어? 자, <laughs> 알겠어.
원래 수니 캐릭터로 바뀌었어.
나는 다음 단계로 왔어.
오, 진짜?
응. 오, 여기로 올라가면 되는구만. 오! 순이야!
응?
여기 안 올라가지는데?
안 올라가죠?
오! 됐다! <laughs> 나는 끝까지 갈 수 있지. 예쁜 도리 모델.
도리 모델.
오, 저기 친구 가는 거 진짜 웃기네.
응?
어, 이거 뭐지? 오, 조심조심. 우와, 기다려 친구!
기다린 친구.
순이도 다음에는 이렇게 높은 걸로 해보자.
알겠다.
영차, 영차, 영차. 오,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오, 순이야 진짜 다 온 것 같아.
우와, 도리 잘한다.
와, 저기 파티한다.
<laughs>
<laughs> 친구들도 엄청 많아.
진짜?
도착했다. 나는 진짜 모델이 됐지.
우와, 도리 축하해.
반짝 반짝 반짝.
반짝반짝.
<laughs> 순이야, 우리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예쁜 옷을 입고 한번 해볼까?
순이는 옷 갈아입었어.
응, 알겠어. 나도 준비해서 갈게.
알겠다.
갑니다. 순이야, 순이 어딨어?
순이 여기 있는데.
순이, 오, 여기 순이 있네.
어? 도리 다리 진짜 길다.
<laughs> 나 진짜 길지?
<laughs> 도리 지금 너무 무섭게 생겨졌어.
<laughs> 순이는 새깜둥이 됐네.
순이 새까미가 됐어.
<laughs> 우리 나가보자.
알겠어.
오, 키가 크니까 여기도 다요.
도리 춤추는 것 같아.
우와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와.
<laughs> 순이야, 여기서 구두 색깔도 바꿀 수 있나 봐.
순이는 노란색으로 바꿨는데?
어, 나도 노란색 했는데.
그럼 순이는 빨간색.
오, 양쪽 다르게도 할 수 있다.
우와.
나는 그러면 초록색 구두에서 한쪽은 분홍색으로 바꿀게.
어?
이렇게 반만 들어가면 되겠지?
이렇게?
이렇게.
어!
됐다!
됐다!
순이 여기로 나오세요.
응?
순이야, 순이 어딨어?
도리야, 나 도리 엉덩이에 있는데.
내 엉덩이에?
<laughs>
오, 여기 밑에 있네.
순이 왜 이렇게 작은 거야?
<laughs> 나처럼 이렇게 길쭉한 구두를 신어야지.
순이 다음에는 길쭉한 구두 신어야겠다.
나 멋있지?
멋있다.
<laughs> 올라가 보자.
실룩실룩.
이거 근데 걷고 있는 거 맞아?
<laughs>
<laughs> 나 서커스 하는 것 같은데.
도리 너무 길어.
우와!
문어같이 생겼어.
<laughs> 연기하는 것 같아 이거.
<laughs>
조심조심. 묘기를 하는 도리.
순이는 이번에는 점프맵 끝까지 가야지.
오, 밀지마! 밀지 마세요!
오!
<laughs> 조심조심.
응?
와, 나 죽었다!
어? 도리 어디 떨어졌어!
<laughs> 왠지 죽을 것 같았어.
와, 수니가 그러면 간다! 우유! 와, 간다, 간다, 간다! 지금 비키세요! 간다, 간다!
<laughs> 수니 화이팅! 수니 화이팅!
아, 수니 또 떨어졌어!
안 돼! 짠짜라짠!
도리야, 우리 또 예뻐졌다, 그치?
<laughs> 이거는 더 웃기는 것 같은데?
도리 옷이 그게 뭐야?
나 여기 바지가 없는 것 같아.
오, 이거 뭐야? 난 부끄럽게.
<laughs> 수니야 가보자.
알겠어?
등실등실 등실등실.
빼딱빼딱 빼딱빼딱.
<laughs> 다리가 진짜 너무 긴데? 오, 조심해.
피가 진다. 어?
오, 피가 엄청 많이 까지네.
도리야, 조심해야 돼.
조심 조심.
조심, 조심.
오, 친구 길 좀 나와주세요. 여기 끝으로. 오, 이거 신고 여기 어떻게 넘어갔지?
도리 너무 긴 거 아니야?
오, 조심 조심. 오, 살려주세요.
자! 오, 무서워.
보자. 오, 점프 점프.
와!
보자.
무서워, 무서워. 지금 밀지 마세요.
<laughs> 수니야, 친구들 안 밀리게 조심해야 돼.
알겠어?
난 여기 마지막 점프.
수니도 마지막 점프!
수니 화이팅! 수니 화이팅!
도리야, 나왔어!
<laughs> 수니 잘했어요.
가자, 가자!
여기 사이로 지나가고
우린 날씬하니까 지나갈 수 있지.
여기도 점프!
점프!
우와, 구두가 기니까 엄청 쉽게 올라온다.
오, 키다리 아저씨네.
<laughs> 여기 사이도 짜!
가자!
여기도 짜!
어? 가자! 도리야, 이번엔 수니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.
응, 이제 거의 다 왔어.
오?
우리 힘내자.
알겠어.
오호호호호.
<laughs> 수니 아무것도 안 했어.
오, 수니 밀지 마세요. <laughs> 날씬 날씬.
<laughs> 도리는 다리가 도리 몸 색깔이랑 똑같네.
내가 일부러 색깔을 맞췄지.
오, 깔맞춤했구만.
<laughs> 빙글빙글.
빙글빙글, 슈슈.
<laughs> 진짜 웃기다 이거.
도리야, 우리 한번 포즈 취해볼까?
응, 알겠어.
햇빛을 받으며 예쁜 수니.
나는 예쁜 도리.
<laughs>
<laughs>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.
저기 친구들이 우리 기다리고 있어.
수니야 떨어지지 말고 와.
알겠어?
이제 다 왔으니까.
응?
조심 조심.
빼딱빼딱 모델 수니가 가요.
오, 길 막지 마세요. 우와, 다 왔다.
와!
<laughs>
도리야, 나왔어!
수니야 여기 봐.
수니도 이제 진정한 모델이 됐다고.
<laughs> 여기 다리 긴 모델들 엄청 많지?
오, 수니가 제일 키가 작네.
어, 그러네.
<laughs>
<laughs> 여기 대머리 친구는 진짜 크다.
대머리 친구 머리에서 빛나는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수니야, 오늘 높은 구두로 점프맵 하는 거 어땠어?
아슬아슬한데 그만큼 재밌었어.
진짜 멋있지?
재밌다 재밌다.
<laughs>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재밌게 보였다면 구독!
좋아요.
꾹꾹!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 안녕.
안녕 안녕.
<laughs>